여보세요.
아, 예, 예.
11시에 추천 정원수 촬영하러 갈 예정입니다.
어디서 오시는 거죠?
지금은 진주에서 출발하고요.
아, 이거 상호가 뭡니까?
저희는 농부자들이라는 네, 아주 유명한 채널입니다.
예. 아니, 그 전화번호 왜 뭐로 돼 있죠?
<laughs> 좀 닥치세요. <laughs> 이게 뭔데?
아니,
하여튼 그래서 추천할 만한 정원수 몇 가지 좀 준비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나무는 시골에 있으니까 풀을 좀 뽑아야 되는데, 그거는 오셔가 좀 작업을 좀 해주십시오.
아, 저희 보고 풀을 뽑으라고요?
예, 예, 그 화분에 있는 풀만 제거하면 돼요.
아, <laughs> 예.
맞죠?
미리 준비해 놓으시는 게 아니고 이제 풀을 저희 보고 뽑아서 준비를 하라 이 뜻이네.
아, 예, 예, 동서다망해가 지금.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대표님.
있다고 바꾸면 돼요.
11시에 뵙는 걸로 하고, 그건 그렇고 대표님, 저 대표님 산 주식이 지금 폭락을 했던데 거의 한 지금 한 3, 4천만 원 손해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예, 예. 4,000원 아니고,
예.
3,500점 돼요.
아, 3,500만 원 정도.
왜냐면 얼마 전에 그 때문에 6천만 원 그거는 원금을 빼버렸거든요.
네네.
이제 투자금이 8,300밖에 안 돼요.
아, 그러면 저번에 1억 5천 투자했다가 일부를 빼서 지금 현재 금은 마이너스 한 3,500만 원 선이네요.
예. 뭐, 건강이죠, 그거야.
<laughs>
아이고, 뭐.
맞습니다.
그 돈은 바로,
알겠습니다, 대표님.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몇 분 오세요?
3명에서 갈 것 같습니다.
그, 실장님,
예, 대표님, 나중에 전화드리겠습니다. <laughs> 좀 이따 뵐게요.
예.
안녕하세요. 쉬고 계시네.
예?
일하는 것 같더니 쉬고 계시네.
주식 보고 있죠.
<laughs> 역시 주식 정원수 때문에 왔는데, 인기 많은 정원수 두 종류만 추천.
이거 세팅 좀 해가 좀 하십시오. 이게,
이 정도면 충분해요.
참 어설프다, 어설퍼. 진짜 이게 유튜브에 기본이 안 돼 있다. 좀 코치를 해야 돼.
<laughs> 아, 우리까지 가르쳐 주시네.
컨트롤 좀 해야 돼.
이 품종이 뭔가요?
아, 요거는 이제 그 셀프리아라고, 셀프레아라기도 하고, 썰프레아, 셀프레아, 뭐, 썰퓨레아라고 많이 통용이 되고 있습니다.
셀프리아? 네. 이게 지금 뭐 잎이 겨울에도 이 색깔인가요?
그렇죠. 이 색상은 비슷한데 이게 뭐 황금색으로 진하게 또 이렇게 또 묻어납니다.
아,
색상 자체가. 예, 예.
이 품종이요?
예, 예.
셀프레 이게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요게 뭐 피라미드 형태로 수형이 스스로 잡히기 때문에 전지라든가 뭐 요런 작업 안 하셔도 돼요. 요게 이제 요런 품종 같은 경우는 상록수기 때문에 정원수로 많이 심는 품종이고, 크기가 보통 이제 한 자료에 의하면 한 3m 정도 나와 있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5m까지 성목되면 자란다고 하거든요. 저희가 여기가 영하를 좀 떨어져도 한 10도 내외인데, 파주에도 제가 출장에 가서 납품을 했었는데, 저희가 영하 겨울에 한 20도까지 떨어지거든요.
네.
그 동절기에도 영하 20도 정도에도 견딜 수 있다고 자료가 나와 있다.
지금 오늘 소개시켜 주시는 게 이제 전원주택에 좀 어울리는 품종인 거죠?
예. 예. 그렇죠. 정원주택의 이 품종이 최고급 정원수로 많이 나가는 수종입니다.
고급 정원수.
예, 그렇죠. 네.
옆에 거는
얘는 이제
얘는 큰데요?
그렇죠. 요거는 수령이 좀 더 졌죠. 요거는 블루바드라는 품종인데, 보시면 이제, 제가 보시면 이 이파리 색상 보시면 다른 명칭이 스노우 화배.
스노우 화백?
예, 스노우가 눈이지 않습니까?
네네.
눈이 내린 것처럼 은색빛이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예, 예, 스노우.
얘도 겨울에도 똑같나요, 색깔이?
색상이 겨울에는 약간 더 이제 흰색으로 약간 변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 되게 어울립니다. 꼭 눈이 내린 것처럼. 그래서 이름 자체가 예, 예, 스노우 화배인데, 야들은 이제 측백나무과인데, 이 품종 자체가 이제 이게 되게 고급수이기 때문에 영국 황실에서도 이제 수상을 한 품종이고, 성숙기에 도달하면 제가 예, 요 옆에 보면 무화정원회라고 있는데, 거기 수구가 한 8m 정도까지 자란 거 봤거든요.
설명 좀 해주세요.
자료에는 3m에서 5m까지 자란데 환경에 따라 한 8m까지 자라더라고요. 그리고
가지치기 같은 거는 또 해줘야 되나요?
지금 보시면 제가 가지치기는 전혀 안 했습니다. 가지치기는 안 했는데 약간 이제 너무 오래돼 버리면 이쪽에 조금씩 통풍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좀 뜨는 현상이 있는데, 이런 거는 크게 뭐 미비하니까.
지금 상태가. 예. 이런 거는 잘라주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잘라주거나 요걸 잘라서 또 이제 삽목을 번식을 하거나 삽수로 또 사용을 해도 됩니다.
누가 어떤 게 더 비싼가요?
고급 수종은 아무래도 세프레가 좀 더 비싸서, 이게 제가 일본에서 모수를 가져왔는데 그 한 뼘 정도 되는 가격을 제가 53,000원에 사실 진짜 구매를 했었거든요.
한 뼘에?
번식용으로. 예, 한 뼘에. 요 정도면 지금 한 가치가 한 10만원 이상 될 겁니다. 예. 뭐 질문하시는 분께서 뭐 질문하는 그게 좀 빠지는 것 같은데, 좀 디테일하게 질문을 해주셔야 제가 상세한 설명, 예.
아니, 저는 정원수를 전혀 모르거든요.
아, 그래요. 저희 농장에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원래 자주 오는 농장이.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이제 진짜로 요 두 품종 자체가 그 영국의 왕립원예 학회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 정원상의 공로상을 다 수상한 품종들이거든요. 그 외국에서도 되게 이게 특히 블루바드 같은 경우는.
어떤 품종이요? 아, 이쪽이.
예, 예.
얘는요? 얘는 상 받은 거 없나요?
얘는 제가 자체적으로 이제 특별 공로상 우리 농장의 묘목에서, 예, 판매 1등보다는 이제 고부가가치로 나가니까 특별 공로상을 제가.
아, 판매 1등? 아, 이거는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요?
아, 요거는 전에도 한번 촬영 오셨는데, 제가 이제 보통 요 블루베리 품종 중에서 듀크란 품종인데, 화분에 딱 분갈이 해가지고 나가면 반려식물로, 예, 반려식물로 기가 막힙니다, 이게.
예. 예. 반려식물요? 블루베리도 정원수로 쓰시는 분들이 많나요?
많죠. 농사 짓는 분들, 가정에 한두 그루 이제 화분에 분갈이된 상태로 사시는 분들, 뭐 농장에 또 방문하셨어. 다른 묘목 보러 오셨다가 열매 달린 거 보고 뿅 가가지고 사시는 분들.
아,
가을에는 이게 단풍이 되게 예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정원에 이제 단풍 구경용으로 또 하시는 분들.
보기에는 이게 조금 스노우 하백?
예, 스노우 하베.
이게 조금 더 예뻐 보이는데?
괜찮죠, 이게.
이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인가요?
요 정도면 한 10만원에서
얘도 아까 10만 원이었죠?
예. 근데 이 차이점은 얘는 그렇게 속성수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자라고, 얘는 이 친구에 비해서 조금 더 빨리 자라는 특성이죠.
그러면 얘는 얼마인가요? 블루베리는?
얘는 제가 단가를 뭐 제가 납품하는 농원에서는 25,000원 이렇게 사실 팔거든요.
네네.
저는 제가 직접 생산하고 육묘하고 종자원에 이제 품종 생산 판매 신고까지 다 해서 하기 때문에 40% 세일해 가지고 15,000원에서 18,000원 사이에.
네네. 네네. 종자원 신고가 돼야 되나요?
그렇죠. 품종은 이제 판매를 하는 사람들은 제가 묘목을 납품을 하면 제가 생산 판매 신고된 신고서를 가지고 판매를 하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
묘목을 파는데 그러면 이 정원수도 다 신고가 돼야 되는 건가요?
정원수 신고 다 돼야죠. 품종별로. 예. 생산 판매 신고 안 되고 해버리면 파라치가 요즘 신고해버립니다.
아, 불법이네요.
예.
사장님, 그 품종은 뭐예요?
요거는 이제 색상이 어떤 색상인지 한번 보십시오. 그린입니까? 골드입니까?
아니, 물을 안 줘서 좀 죽어가고 있는 색상 아닌가요?
아, 좀 가방끈이 좀 짧으신 것 같은데, 영어로 하면 이게 에메랄드 빛을 내는 골드 색상, 요 에메랄드 그린,
<laughs> 품종이 다른 건가요?
품종이 다르죠. 보시면 이제 그 형태가 이게 피라미드 원뿔 형태로 이렇게 자라고,
지금 그린에서 물 안 주면 골드가 되나 보네요?
물은 지금 색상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품종 자체가.
그런가요?
이 형태가 보시면 얘들은 약간 이게 밑에 밥이 좀 크다고 해야 되나? 얘들은 좀 원추 직립형 형태로 품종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네네. 아, 이것도 판매가 잘 되나요?
그렇죠. 요 정도 가격이면 거의 한 18만원, 15만원대예요.
아까 소개시켜 주신 것보다 더 고급인가요?
고급 품종이긴 한데 이 나무가 이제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네.
크기에 따라 이제 또 품종에 따라 가격이 측정이 되는데,
이거는 전원주택 같은데 심어져 있는 걸 제가 몇 번 본 것 같아서.
예, 그렇죠. 이게 카페라든가 뭐 놀이공원 그런 곳에서 상당히 좀 수요가 많습니다.
인기가 더 많은 건가요?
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요즘 전원주택이 좀 많이 생겼잖아요.
예, 예.
귀농귀촌이 많아서 많이 생겼는데, 그 뒤로 좀 붐이 생긴 뒤부터는 정원수 판매가 좀 많이 늘어났어요?
그렇죠. 이 정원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낙엽이 떨어지고 겨울에 앙상한 가지가 있는 그런 품종들이 있고, 얘들은 이제 상록수이기 때문에 겨울에 요 색깔은 아니고 겨울에는 약간 더 맑은 색으로 변색이 돼요.
네. 한 3, 4년 전에 비해서 판매량 차이가 좀 있나요?
예. 요즘은 문의가 더 많죠. 판매가. 요즘은.
귀농귀촌이 활성화된 뒤로는 아무래도 조금 늘어나고 있는.
활성화되든 안 되든 많아요. 이게 신축 건물이 많이 들어섰다 보니까 펜션, 카페 이쪽으로 되게 많이 가요.
꼭 전원주택 말고라도 판매량이 많구나.
그렇죠. 그리고 아파트 이제 조경 포인트 목으로 아파트 쪽에도 보시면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예, 예.
상가라든가.